이번에는 해병대 훈련 세 번째 시간이네요. 첫째 시간은 한 페이지를 세 등분으로 나눠서 눈 감고 외우면 넘어가는 방식. 두 번째는 책 전체를 3등분 해가지고 3분의 1씩 읽고 20분에 패스하는 방식. 단 틀린 받침 있는 글자가 3개까지만 합격이죠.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단계는 책을 반절로 딱 나누는 거죠. 책 전체를 반절로 딱 나눠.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반절을 스트레이트로 안 쉬고 읽는 거죠. 중간에 쉬면 시간을 다 합쳐. 그래가지고 이제 시간이 넘어버리면 또 안 돼. 그러니까 쉬는 시간까지도 다 포함했을 때, 잠깐 쉬는 포함했을 때 30분이면은 합격이에요. 30분. 이제 전반부를 한 두 번, 세 번 읽어본 뒤에 시간을 재면 좀 더 나아질 거예요. 그리고 후반부 또 그럼도 또 이제 같은 방식으로 안 쉬고 쭉 스트레이트로 읽으면, 그리고 틀린 글자가 세 개, 받침 글자만 해서 받침 없는 것은 계산에 넣잖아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읽으면 합격이에요. 30분 안에 읽으면 합격이에요. 이렇게 하면 이제 해병대 훈련 세 번째 과정이 끝납니다.